이메일을 주셨죠. 어, 어떻게 제가 이걸 바라볼 수 있는지. 그래서 이 마통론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여성이나 남성이 될 수도 있고 여성이 될 수도 있는데 현재 사회 현상으로는 좀 여성들의 어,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결혼하기 전에 어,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서 혼수를 준비한 다음에 결혼 후에 남편, 그러니까 배우자죠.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고 성별에 따라서 아, 남편으로부터 어, 경제권을 가져와 아, 남편의 돈으로 혹은 아내의 돈으로 메꾸는 현상 또는 행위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관례적으로 결혼을 하게 되면은 뭐 집을 사고 혼수를 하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걸 해올 때 그것을 해놓는 자금을 아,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결혼을 한 이후에 상대 배우자에게 그 짐을 다시 떠넘기는 거니까 결국에는 본인이 집을 안 해오는 꼴 혹은 아, 본인이 혼수를 안 해오는 꼴, 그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거죠. 완전 이거 뒤통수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어, 현재 좀 대세적인 여론이 뭐냐면은 그 예방을 하는 차원에서 혼인 전에 채무사항에 대한 사항을 양측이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기도 한데 여기서 한 가지 간과하는 점은 뭐냐면은 약간 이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 약간 자세하게 어, 막 이렇게 조사가 들어간다 그러죠. 서로 조사가 막 들어가고 이러면은 어, 그런 행위 자체가 약간 신뢰에 애매한 금을 가게 만들기는 해요. 그래서 vetting을 하긴 하지만 제가 이 본 채널에서 vetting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그런데 이 vetting의 포인트가 뭐냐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방법들의 포인트가 뭐냐면은 티가 안 나게, 그죠? 자연스럽게 조사하는 방법들을 어떤 환경에 노출을 시킨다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혹은 어, 전혀 이중, 이중의 어떤 의미와 목적을 담은 어, 말이나 행동을 함으로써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왜냐하면은 이 채무사항에 대해서 확실하게 서로 깔끔하게 하면 좋지만 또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 그러한 부분을 서로 공개를 할 때 약간의 금은 갈 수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어, 채무사항에 대해서 공개를 하거나 건강사항에 대해서 공개를 하는 그러한 어떤 접근법은 양측의 어떤 일정한 타입의 어떤 인간상이 되어 있어야 한다. 아, 뭐 좋다 나쁘다의 얘기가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얘기를 하는 약간 남녀 이퀄리즘에 들어맞는 상태의 남녀? 어, 그런 정도의 느낌이 좀 나잖아요. 본 채널은 아무래도 남성성과 여성성을 좀 어, 프로모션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좀 다른 방향에서 접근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이 여성이 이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서 혹시 여, 오늘은 이제 여성으로 가보죠. 뭐 남성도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죠. 남성분들도 사채 같은 거 많이 쓰고 혹은 어, 제가 아, 아는 어떤 커플도 남편분이, 어, 이거는 뭐 마, 마통론이긴 한데 결혼 전이 아니라 결혼 후가 되는 건데, 어, 아내의 명의로 빚을 많이 지어서 어, 잘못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뭐 남자도 잘못할 수 있고 여자도 잘못할 수 있는데, 일단 현재 현대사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내용 자체는 여성들이 본인의 과소비라든지 빚을 많이 지우고 난 다음에 어, 결혼 후에 남편의 수입으로 메꾸는 현상이 좀 대세적인 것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여성에 좀 초점을 맞춰서 해보면, 이것은 마-, 남자 매뉴얼 채, 채널이니까 뭐 남자가 잘못하는 경우는 여자 매뉴얼 채널에 가서 얘기하면 되겠죠, 저는. 그래서 여자 쪽에 좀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해보면, 일단은 여러분, 이 여성이 이런 정도의 마음을 가지려고 하면은, 어, 이러한 과정이 선행되었을 확률이 높아요. 뭐냐면은 일단은 genuine desire를 잃을 확률이 높죠. genuine desire란 뭐냐면은 여성이 거의 일생에 한 번 정도 한 남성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줄 수 있는 거의, 어, 유전적 기제에 가깝죠. 롤로가 그런, 그러한 context에서 설명을 했고, 본 채널에서 이 genuine desire에 대해서는 엄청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일단, 어, 길게 얘기는 안 할게요. 가장 비슷한 걸 얘기를 하라고 하면은 그 전에 기안팔사님인가? 그죠? 어, 언, 어, 미디어를 보니까 기안팔사님인가? 기안팔사님이 얘기를 했던 성냥개비론, 어, 여기랑 좀 가까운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genuine desire가 소모가 되고, 이렇게 genuine desire가 본인이 처음 만났던 인생 알파에, 인생에 가장 큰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알파에게 좋지 않은 기억을 통해서 genuine desire를 소모를 하는 거예요. 그 남자가 개새끼가 되는 거죠, 한마디로. 헤어질 때 여성의 마음에 큰 생채기를 남김으로써. 그렇게 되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성이 이런 경험을 한 번, 두 번 정도 겪게 되면은 남성들에 대해서 이런 생각이 생기는 거예요. 아, 이 개새끼들은, 어? 결국에는 헤어질 때 다 저런 식으로 행동을 한다고. 저게 쟤들의 진짜 모습이야. 응? 내가 이 개새끼들을 다 따먹고 다니겠다. 이러면서 여성이 이제 남성들을 막 많이 만나기 시작을 해요. 이거를 hoe phase라고 하죠. 남성과 문란하게 놀아나는 그런 시기가 생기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hoe phase를 거치다 보면은 점점 더 마음 안에는 불안함이 생성되게 될 것이고, hoe phase 때 만나는 남자들은 대부분 제대로 된 남자가 아닐 확률이 높죠. 어, 일단 여성의 가치가 보존이 잘 안 되는 상태에서 그런 환경에서 만나는 남자들은, 어, 개새끼같이 구는 그러한 남자, 남자들의 확률이 높고, 그러면서 여성들은 남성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가 완전히 떨어지면서 본인이 태어날 때 갖고 태어나는 두 가지 질문, 본 채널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두 가지 질문. 첫 번째, 생존에 대한, 어, 생존에 대한 질문. 어떻게 나는 잘 생존할 것인가? 두 번째 질문, 나는 그래서 최고의 남자와 여생을 보낼 수 있을 것인가? 이 두 가지 질문이 <clears throat> 이제는 거의 망가지는 수준에 이르는 거죠. 왜냐하면 genuine desire를, 어, 굉장히 상처를 입으면서 잃고 그 이후에 hoe phase를 쭉 거치면서 아예 남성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바닥이 나면서, 특히 두 번째 질문, 본인이 생각하는 최고의 남자와 함께 여생을 보낸다라는 것에 대한 이제 의문 자체를 갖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생존 부분에 자신에 대한 욕망이 몰빵이 되면서 어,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설거지론. 설거지론 제가 길게 설명을 안 할게요. 어, 그리고 오늘 제가 설명을 드렸던 아, 마통론이 될 수가 있겠죠. 생존에 완전히 몰빵이 되기 때문에 배우자에 대한 존중이나 존경, 그것에 대한 미래 희망 같은 것들을 갖지 않게 되는 거죠. 이게 본 채널에서 어, 설명을 간략하게 드릴 수 있는 마통론의 어떤 기본적인 어, 여성들의 근본 어, 심리가 될 수 있겠죠. 생존이라는 부분에만 어, 생각을 하면서 인생을 살다 보니까 결혼 자체도 생존의 수단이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 어, 남자를 생존의 수단으로 볼 확률이 높아진다. 두 번째 질문이 살아있어야, 적어도 하이퍼게미적으로 두 번째 질문이라도 살아있어야 상대 남성에 대한 가치를 인정을 하면서 존중을 줄 수 있게 되는데, 이 두 번째 질문 자체가 사라지면서 너무 상처를 많이 입은 거죠. 혹은 또 상처를 입는 것뿐만 아니라 그러한 친구들 주변에 둘러싸이면 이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법이 완전히 바뀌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서 첫 번째 질문에 에너지가 몰빵이 되면서 어, 생존에 대해서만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소비적인 여자가 훨씬 더 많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남자의 가치를 갉아먹는 아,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되는데, 그게 마통론이 그것의 한 가지 어떤 갈래가 될 수 있겠죠. 실은 여러분, 이 마통론의 어떤 골자는 미국에서 이미 먼저 시작이 되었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여성들이 독립적인, 독립적이고 강한, 강하게 되는 것에 좀 더 집중이 많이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이 남성들보다 하루빨리 쉽게 강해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아, 교육이죠. 여성들이. 그래서 미국에서는 막 교육 많이 받는 여성에 대해서 놀리는 그러한 어, 밈들도 많죠. 근데 저는 여성들이 교육을 받는 거에 대해서는 찬성인데, 이 교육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성이 한 인간으로서의 완성도를 위해서 겨, 어, 교육을 많이 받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찬성인데, 그게 아니라 완전히 생존이라는 것에 몰빵이 되어서 어, 교육을 받기 시작하면 여성들은 그러한 방식으로 교육을 받게 되면은 부정적인 부분이 나올 확률이 높다. 뭐냐면은 여성들은 여러분 생존적인 부분이 해결이 안 되고 배우자에 대한 두, 번, 두 번째 질문, 최고의 남자를 찾는 것에 대한, 오히려 여러분 하이퍼게미를 완전히 잃어버린 여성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생존에 완전히 어, 모든 관심이 쏠려 있는 여성들은 본인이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생존에 아, 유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좀 비열하거나 치사한 짓을 하게 될 확률이 높아요. 다시 한번 오늘의 이 영상은 여성들의 하이퍼게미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을 좀 볼 수 있는 거죠. 하이퍼게미를 그래도 갖고 있는 여성들은 상대 남성이 최고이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두 번째 질문, 최고의 남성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의문을 완전히 내려놓은 여자는 생존에 몰빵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고, 이 생존, 생존이라는, 이 생존이라는 것에 완전히 몰빵이 된 그러한 여성들은, 이 몰빵이라는 단어가 좀 웃기네. 아, 몰빵이 되어 있는 여성들은 어떠한, 어, 역기능이 나올 수 있냐면 비열한 그러한 생각과 언행을 할 수 있는 거죠. 좀 치사해지고 비열해지고.
상대의 어떤 남성의 가치를 가, 갉아먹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 최고의 남성을 물론 genuine desire를 잃어서 alpha widow가 되는 것도 위험한 일이지만 어, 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최고의 남자를 찾는 거에 대한 완전한 그 질문을 내려놓은 여자는 어, 생존 모드에 완벽하게 돌입을 하면서 좀 비열해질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hypergamy가 완전히 없다라는 것도 여러분 그렇게 좋은 신호는 아니에요. 긍정적으로 hypergamy를 어, 발휘할 수 있는 어, 그러한 길을 터주는 것이 인격적인 수양, 여성의 인격적인 수양으로 제가 표현을 한 것이고, 어쨌든 그래서 제가 미국의 사례를 하나 알려드릴 건데 제 지인의 사례죠. 미국에서는 여러분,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성이 교육을 통해서 어, 생존에 유리한 방식으로 가는 것들이 굉장히 대세적인데 미국의 경우에는 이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student loan이라고 하죠. 이게 몇 억씩 되는 경우가 있어. 대학원을 가서도 그렇고 하면서 여성들이 빚을 많이 진, 진단 말이죠. 어, 여기에서 제가 아는 이 지인을 하나 얘기를 해보면은 그 여자 지인은 어릴 때 아버지가 이 아동 성추행을 한, 하는, 하는 사람이었고 그래서 어, 자매가 두 명이 더 있었는데 어, 본인의 동생들이 본인이 먼저 독립을 하고 그 전에 본인의 동생들 본, 본인의 동생들이 아버지로부터 어, 아동 성추행을 당했죠. 그러나 이 제가 아는 지인 자체는 아동 성추행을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는 말은 안 해줬지만 저는 당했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매 세 명 중에 한 명만 안 당한다는 게 조금 말이 안 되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대학을 가면서 학자금 대출을 만들게 되죠. 그리고 나서 결혼을 한 번 하게 되는데 그때 아, 미국의 밀리터리 아, 군인인 남, 남자를 만나게 되죠. 그래서 그 남자와 어, 결혼 생활을 하면서 그 남자, 이 군인들은 여러분 보통 군인 생활을 하게 되면 바쁘죠. 그리고 군인분들은 어떤 다는 아니겠지만 이런 그 군 생활을 하는 그 기간 동안에는 부인을 놓고 어, 외부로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어, 외국으로 나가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financial 이 부분을, 이 금융적인 부분을 어, 여자가 좀 책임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때 당시에 어, 이 제가 아는 여자 지인은 아이가 없이 그 군인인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본인의 학자금 어, 대출도 다 갚고, 그죠? 그리고 대학원 진학까지 그 남성의 돈으로 하고 난 다음에 아, 그렇게 해서 본인이 석사를 어, 취득을 하는 그 상황에서 그때 당시에 남성이 이제 불구가 돼요. 사고가 나서 어, 본인의 어떤 그런 군, 군 복무를 통해서 어, 생활에서 이제 불구가 되죠. 사고 때문에. 물론 그 사고로 인해서 또 들어오는 돈이 있지만 이 제가 아는 이 지인 여성이 이 남자가 불구가 되어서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할 정도가 된 거란 말이죠. 그렇게 되자 아, 미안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남성과 이혼을 하게 되죠.
이게 여러분 굉장한 말인 게 뭐냐면은 이 이거를 제가 들었을 때 이 여성이 저에게 남편의 남편에게는 미안하지만 아, 본인의 생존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라고 말을 하면서 떠나게 되죠. 그리고 본인은 나중에 어, 계속 괜찮은 직장을 갖고 일을 하게 되면서 아, 결국에는 어, baby rabies가 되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나이가 먹고 이제 사십에 가까워지다 보니까 아이를 빨리 낳고 아이를 건강하게 낳을 수 있는 젊은 남자를 찾는 그러한 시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젊은 남자들을 골라서 아이를 함께 만들 수 있는 남성을 고르는 방식으로 어, 바뀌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미국에서 어, 제가 이 한국의 마통론을 적용할 수 있는 예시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이러한 여성들이 그러니까 생존이라는 것에 너무 많이 어, 관심이 가 있고 본인의 daddy issue가 되었던 불안 요소로 인해서 여성의 근본적인 두 가지 질문, 생존과 최고의 남자를 어떻게 찾을 것인가에 대한 그 두 가지 질문에 건강하게 답변이 되지 않는 인생을 하는 여성들은 좀 마통론의, 어, 마통론에서 얘기하는 그러한 형태의 어, 역기능에 좀 노출될 확률이 높다라는 것이 어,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인 거죠. 음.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사치적인 부분이나 혼수적인 부분으로 어, 마통론이 적용이 된다라고 한다라면은 미국에서는 이 결혼의 관례에서 뭐 혼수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뚜렷이 있지 않고 또 미국에서는 여성들이 한국보다는 그래도 사치하는 여성들의 비율이 좀 적어요. 그래서 마통론을 좀 적용을 한다라면은 아, 높은 학자금 대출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여성들이 건강한 마인드를 갖고 있느냐는 제가 그래서 항상 강조를 하잖아요. 여성의 두 가지 질문, 뭐냐면은 어, 생존에 대한 질문, 그리고 두 번째, 어, 내가 최고의 남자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생존과 이, 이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 나쁘게 볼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 질문으로 여성들에 대해서 혐오를 보는 남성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오히려 여러분 그런데 이 두 가지 질문이 본인의 아버지를 통해서든 본인의 배우자를 통해서든 건강한 방식으로 대답이 되는 형태의 그러한 인생을 살고 있는 여성들은 오히려 좀 건강하다라는 거. 음, 물론 genuine desire를 우리가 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아, 모든 남녀 관계가 제, 모든 남녀 관계가 genuine desire를 가져갈 수는 없는 노릇인 것이고 그렇다 보면은 결국에는 가장 common한 거, 가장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을 해보면 genuine desire가 없는 상태로 결혼을 하거나 남녀 관계를 가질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되는 거잖아요. 대부분의 남성들이 그런 케이스가 되기 때문에 alpha widow가 됐던 아닌 게 되었던 어쨌든 남성분들이 vetting에 제가 알려드린 모든 vetting의 근본적인 어떤 부분을 제가 짚자면은 여성이 갖고 태어난 두 가지 질문, 어, 생존과 어, 그 다음에 최고의 남자를 찾을 수 있을 것이, 최고의 남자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아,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어떠한 형태로 대답되는 인생을 살아갔느냐를 살펴보는 것이 vetting의 가장 근본적인 심리적인 기저인 것이고, 아, 그것을 제가 어떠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 갈등을 최소화하면서 여러분들이 어, 알아낼 수 있는지 그런 것을 제가 vetting의 방법으로 어, 공개적으로도 간단한 것을 몇 개 설명을 드렸고 멤버십에서 좀 자세하게 깊이 긴 영상으로 또 소개를 하나 또 해드렸죠. 그러나 그 이외에도 어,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제가 기본적으로 그 두 가지를 드렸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것을 어, 제가 어, 소개를 할 예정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여성분들이 shit test를 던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질문, 생존과 아, 그 다음에 최고의 남자를 찾을 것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는 과정 중에서 건강한 방법을 아버지로부터, father figure로부터 어, 배우지 못했을 때 어, 비논리적인 방식으로 감정적인 어떤 불안함에 의해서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게 바로 shit test다. Shit test의 정체를 오늘 좀 아, 알게 되는, 또 완벽히까지는 아니지만 또 깊- 깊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나 이 shit test의 어떤 근본적인 기제에 대해서 또 한번 함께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죠. 음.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Hey, it's too late to try to go contain it. A generation fueled by creation. We live lives on a small screen nation. We control the airwaves, no negotiation. I refuse to think we need saving. Something good will come from creation. And when we think that the world is too anxious, we'll adapt, evolve, survive, and save it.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